눈이 온 다음에 닭장에 왔습니다. 아, 바닥에 눈이 좀 녹고 있고 애들은 바깥에 놀고 있네요. 닭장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기는 한약 찌꺼기를 줬습니다. 애들이 혹시 먹을까 하고 애들이 한약 찌꺼기 이땀씩 먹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어, 질퍽대고 있네요. 지금 땅이 좀 질어서. 그래서 남들은 뭐 먹이 활동하고 있고 여기 브라마 닭들도 있습니다. 여기 작은 병아리들이 모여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어미와 함께 모여 있네요. 그래서 뭐 열심히 뭐 먹긴 한데 모여 있네요. 솔잎을 좀 주워 먹는 것 같기도 하고. 뭐라고 써요 여러분들? 응? 눈이 이렇게 녹고 있고 그래서 일부는 저기서 먹이 활동하고 있습니다. 중병아리들이 이제 이렇게 컸어요. 거의 뭐 이제 곧, 곧 닭이 될 것 같습니다. 수컷 녀석들은 아마 이제 사춘기를 맞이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그 중병아리들은 희한하게도 이렇게 수컷이 많네요. 어떻게 전부 수컷인 것 같아요. 얘들아 뭐하니? 어미닭이 아직도 새끼 돌보고 있고 새끼들도 꽤 많이 컸어요. 이제 중병아리 상태가 된 것 같습니다. 겨울에는 얼지 말라고 저렇게, 어, 이렇게 라면, 라면 끓이기 물통에다가 니플을 달아주면 추운 날에도 여간 추운 날에 안 옵니다. 한 영하 한 십 도 정도 되면 얼, 어는데 또 낮이 되면 녹더라고요. 그래서 애들이 항상 깨끗한 물을 먹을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.
애들 뭐 살면서 배는 굶지 말라고 굶지 말라고 아주 먹이는 잔뜩 주고 있습니다. 넘쳐나도록 주고 있죠. 그 뭐 닭이 사는데 배는 굶지 말아야겠죠. 다른 요인도 있겠지만 어, 먹이하고 어, 물은 깨끗한 물 먹도록 이렇게 항상 니플 달아서 주고 있습니다. 애들이 깨끗한, 깨끗한 환경에 살아야지 알도 맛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. 녀석들이 아주 보기 좋네요. 열세 마리나 돼요. 일곱 마리에다가 검은 녀석이 세 마리, 열세 마리네요. 입이 기형인 녀석이 먹이 활동을 하고 있네요. 이렇게 부리가 이렇게 틀어져서 부리가 보이죠? 부리가 완전 틀어져서 계속 쫓지만 입에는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. 부리가 저렇게 비틀어져 있으니까 상악과 하악이 안 맞으니까 먹일 수 없는 것 같아요. 네. 불쌍하지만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. 옆으로 이렇게 퍼서 먹으면 될 텐데 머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계속 저렇게 쪼지만 성공하는 확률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그래도 이렇게 생존하고 있는 거 보면 뭔가 먹고 있으니까 그러지 않나 싶습니다. 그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먹으면 될 텐데 한 지능의 문제인 것 같아요. 부리가 너무 틀어져서 너무 안 됐어요. 부리가 이렇게 비틀게 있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하악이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돌아갔어요. 그래서 애가 얼굴이 이렇게 안 맞죠. 상악과 하악이 안 맞으니까 이 부리가 저렇게 되어서 먹이 활동하는데 지장이 아주 많죠. 상악 하악이 돌아가서. 그리고 다른 애들하고의 경쟁에서도 그렇고 싸움에서도 밀리는 것 같아요. 항상 이제 남에게 양보하는 버릇이 생기지 않았나. 얘들아 안녕. 나 이제 갈 거야. 안녕. 다음에 보자고. 잘 놀고 있어.
왜 뭐가 오니? 왜 그래? 왜 뛰어가? 아, 저기 매가 잠깐 날았으니까 얘들이 다 들어가네요. 이제 보니까. 어, 매에 대한 공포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안녕. 너들도 위험하면 안으로 쑥 들어가야 돼. 그래 생존하지. 알았어? 하여튼 뭐 열심히 이제 먹고 있어. 먹이를 바깥에 튕겨내면서 낭비하면서. 벌판엔 눈이 있지만 서서히 이제 봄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오늘 촬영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